여수에 있어. 나오자마자 바다 냄새가 엄청 나요. 그리고 해무가 엄청 끼어있네. 더워 더워. 아빠가 만나 게장백반 찍었는데 수민아?
어.
거기 유명한데요?
어.
음.
진짜 어, 카리스마지. 어.
수민아, 알바 먹었어? 아니야. 어때 아빠?
나 뭐 뱉고 있는 거 여기 찍. 제주도에 온 것 같은 느낌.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노랑.
바다, 어, 케이블카.
우와.
여기가 돌산대교라고?
아니요, 거북선.
거북선대교? 여기 얼굴 이렇게 내밀고 있으면 엄청 시원하다?
음, 아까 먹은, 아까 먹은 게장 냄새.
하나도 안 시원해 보여. <laughs> 감성샷이고 뭐고 더워. 고기 크기 봐. 어우, 맛 없을 것 같은데. 난 상큼한 거 마실래. 나 오미자에이드. 야, 이거 엄청 커. 와우.
야, 어떻게 나오지?
히든베이 도착. 여기서 뭐 뷔페 같은 것도 하나 보네. 네, 저희는 히든베이 호텔 객실에 들어왔고요. 오늘도 객실을 잠깐 소개하자면 옆에 옷장이 있고 쓰레빠가 하필 저런 스타일. 우리, 우리 쓰레빠 진짜.
신지 마라. 이거 나 이거 신는.
어, 나 쓰레빠 갖고 왔어. 여기 이제 스낵바랑 냉장고.
아, 저렇게 냉장고 되어 있고요. 여기 변기가 있고 제가 싫어하는 욕조가 없어요, 다행히. 그리고 이렇게 샤워부스 있고 이렇게 침대가 있습니다. 사실 베드나 이런 게 상태가 썩 좋진 않아요, 솔직히. 네, 그리고 가격은 성수기라 비싸고 그래서 저는 별로 추천은 안 하는 것 같아요. 그 대신 view는 완전 바다 view기는 해요. Sea view. <laughs>
씨뷰?
Sea view. 밑에는 할머님들이 이렇게 뭐를 건져가시기도 하고 산책도 하고 그럽니다. 안녕. 지쳤지 약간. <laughs> 나도.
내가 눈이 아프니까 눈약 좀 넣어야지.
응. 충전 좀 하자.
나 지금 꽂았어.
설마 엄마만 충전하는 거야? 좀 심각하다. 여기는 여수의 이순신 광장입니다. 오. 근데 왜 여수가 이순신 장군이 여기 살았었어?
여수에 전라 좌수영으로 부임해서 어, 서울 사람인데 서울 출생이잖아.
아, 여수에 살았었던 거야? 어. 아, 여수가 거북선의 교, 고향이구나. 밥 먹고 여수당도 갈 거예요.
여수강
아이스크림이랑 바게트 버거 파는데. 희망선어?
맛있겠다.
이거 우리 그때 사 먹었던 거죠.
어, 카메라 안 걸려. 사장님 물 좀 주세요.
모시조개. 엄청 크다, 조개. 맛있겠다.
물조개가 아니라 저거는
맛있어.
바지락.
바지락 이렇게 크다고?
참치예요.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되는 굉장히 큰 거예요.
어.
구워 먹는 삼치 고등어만한 거는 드셔봤을 거예요. 그거는 여수에서는 삼치라고 안 그럽니다.
음,
어, 그거는 삼치 새끼 고시라 그래요. 이름도 틀려요.
어.
여수 사람들은 고시 잘 안 먹어요.
음.
건배 한번 하세요. 건배. 자, 드시고 드셔보세요.
어때? 맛있어? <laughs>
맛있네요.
예.
부드럽다.
저 민어. 아, 민어 아니야, 병, 민어.
참치.
음, 입에서 녹네.
어때? 엄청 맛있어? 부드러워.
야, 멋있지, 수민아. 저희의 sea view, 아침 sea view입니다. 갑시당, 갑시당, 갑시당. 잠수기 식당. 장어탕이 유명하다고 해서 장어를 먹으러 왔어요. 방송에도 나왔네? 일 박 이 일 같은 거. 장어구이가 나왔습니다. 엄청 야들야들해 보이던데. 이게 선 장어탕이야?
음.
어. 맛있겠다.
순심은.
아빠? 맛있어?
어우, 맛있어.
시원하다.
역시 핫플답게.
진짜.
저 밑에까지 있다고?
어, 자석. 아예
야, 저기서 먹으면 좋겠다. 그지?
이리 와봐.
야, 너무 좋아.
엄마!
아, 여기도 뭐 발열 체크하네. 여기는 너무 커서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카페 엘리베이터를 타고.
엘리베이터에 소독제 냄새 난다.
응.
여기 살균 그거 되는 엘리베이터네.
아니, 카페가.
와. 와우. 이 터널 뭐라고?
말에, 말의 이 터널입니다.
말의 이 터널. 말의 뭐해?
왜 저래? 오.
우와.
우와, 신기해.
우와. 그거 가는 것 같아. 놀이동산에서, <laughs> 놀이동산에서 뭐 타고 들어가는 뭐 그런 것 같지 않아?
응. 근데 너무 신기하다.
야, 근데 너무 신기한 터널이다.
응.
그치, 엄마.
음.
여기 한 번쯤 오면 좋다 그러더라고.
다시 뿌얘진 것 같다.
다시 여기
바닷가.
아빠 찍어줘. 웰리를 찾아라? 월리를 찾아라가 아니라 진선을 찾아라.
아빠!
떡볶이 젓가락 두 개요. 네. 야, 열한 개 먼저 나가세요. 핫도그와 한타 슬러시. 사진 찍어. 어, 좋다.
아, 저기다.
엄청 높아. 여기 산. 저기가 오동도야? 저기.
응.
오동도는 다음에 오면 가자. 한 가을 겨울에 와서.
응.
네, 건강하세요. 어, 저기 케이블카 봐.
안 되겠어. 엄마.
나 케이블카 너무, 어머, 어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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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빠 여기 좀 밑에 좀 봐봐.
안 무섭지, 엄마?
응.
이렇게 돼 있어도 바닥. 엄마, 이 바닥이 비싼 거야. 이거라도 좀 찍어.
알았어. 이거 신발 이렇게 모아서 찍자.
어, 그래, 이거 찍자. 이쪽이 더 좋구만, 저쪽이. 이렇게 찍을 수 있었어. 와, 이게 거북선 대교야? 응.
아직 더 나와 해물.
응. 이게 고기 굽다가 해물을 넣고 같이 볶는 거지.
응, 묵은지 넣어가지고.
응.
어, 맛있어 관자하고.
낙지. 이게 여수에만 있는 금풍선이?
응, 금풍생이. 금, 금풍생이라고도 하고.
금풍생이라는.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그지? 이거 찍어 먹어보자.
파리.
음, 엄청 부드럽네. 담백한, 자극적인 거 좋아하시면 싫어할 것 같고, 담백한 맛 좋아하시면 재료 본연의 맛? 그런 거 좋아하면 좋아할 것 같은 맛. 저희는 이제 갑니다. 바다 한 번도 못 들어보고 그냥 가네요. 수영하고 싶었는데 수영복도 챙겨놨는데 수영을 못하고 결국 갑니다. 마지막 식사는 게장인가?
또 더 먹을 수 있어, 하나.
어. 어.
그, 다행이네요. 그나마.
응? 쑥락.
내 마음에 추가하면.
와우.
진짜 금방 나온다.
먹어봅시다.
어쩔 수가 없네. 나 얼굴 나오게 받아줘?
응. 대박이지? 싱글벙글 빵집.
빵도 이렇게
슈크림 세 개? 응. 야채 두 개?
열차
열차 내 마스크 착용에 대한 안내 말씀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열차 내에서는 반대 후 착용 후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야, 마스크야?
고맙습니다.
이렇게 더해줘.